그대를 사랑하는 열 가지 인간?
예, 예, 그거 축가로 한 만 번 부른 것 같아요.
네. <laughs>
<laughs>
한 소절.
서로 이게 안 노래 흑과 백을 입어서 살짝 이렇게 네,
시키시네, 서로.
한 소절 그러면.
티키타카가 보기 좋습니다. 네.
아, 이거 안 해, 안 해도 되는 거죠, 그러면? 아, 아, 알겠습니다.
한번 뭐, 네.
첫 번째 그대의 마음 나무처럼 나를 쉬게 해. 두 번째까지 할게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 반대로 이제 딱 두 번째가 뭔지 못 듣고.
어.
첫 번째만.
네.
두 번째는 직접 찾아보시면 네, 될 것 같습니다.
네. 네, 그리고 앞서 말했다시피 두 분 다 축가 경험이 굉장히 많으시다고 하시는데 한 몇 번 정도 불러보셨어요? 축가는? 두 분 지금 고민 중입니다.
어, 셀 수 없이 엄청
안 보이시죠? 네. 네.
진짜 셀 수 없이 손가락 발가락 다 써도 진짜 셀
많이.
어...
수 없이.
혹시 첫 축가 불렀던 날 기억나나요?
어,
음. 아, 전, 어, 저는
귀여워.
두 분 또 생각 중입니다.
기억납니다.
네.
어, 네네.
기억나시나요?
제가 지금 하고 있는 기억이 첫 번째가 맞는지는 모르겠는데
네네네.
<laughs> 네.
<laughs> 많은 것 같아요.
어,
어, 진짜 많이 부르셨구나.
기억납니다. 네.
어, 뭐, 안 떨리셨어요? 첫 번째 축가를 부르실 때.
첫 번째, 어, 먼저 말씀하세요.
전 떨리진, 아, 떨린 것 같은데 떨리는 것보다 더 큰 감정이 있었어가지고
네. 어, 어떤,
네.
모르는 사람 결혼식이었는데
아, 네네네.
네.
울었거든요.
왜요?
모르겠어요, 아직도.
실수하셨나요?
네?
그 감정에 이입해가지고,
<laughs>
네.
노래, 노래에 완전 너무 몰입해서.
신부가 불쌍했나?
어,
아,
네네, 뭐, 뭐.
신부가 불쌍해.
불쌍했나?
아, 아, 그랬나?
시집을
이거 들어가도 돼요?
네.
이거 <laughs> 괜찮아요?
간다는 게 불쌍했나? 아, 뭐,
<laughs>
아, 몇, 몇, 몇 살 때 부르신 거예요? 한 몇 년 전에 부르신 거예요?
한, 한 칠 년은 넘은 것 같아요.
어, 부르시다가 울으시, 우신 거예요?
그때
네, 모르는 사람이
왜, 왜 울었을까요?
분위기가 어, 어땠나요?
그걸 아직도 모르겠어요.
아까 뭐 남편이 뭐 신부가
아.
근데 지금도 울어요.
불쌍해. 어.
아, 칠 년 전이면 굉장히 이렇게 어리신 나이실 텐데 남의 결혼식 가서 울기가 그
아,
민폐.
감정을 느끼고 울기가 쉽지 않은 일인데 굉장히 그 감정 공감 능력이 뛰어나신 것 같네요.
아, 그런 것 같습니다.
네. 아, 준영 씨는요?
저는 딱 기억납니다. 이거는 평생 잊을 수 없어요.
어,
제가 열아홉, 아니다, 스무 살 때, 엄청 오래됐죠, 스무 살이면.
네.
저도 엄청 오래됐는데, 스무 살 때 저희 고삼 때 담임 선생님 결혼하실 때 제가
네.
어,
축가를 불렀었어요.
아름답다.
네, 제 같은 반 친구랑 같이 신부에게라는 노래를 불려드렸는데 인생 첫 축가이기도 했고 담임 선생님이 너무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그 얼굴을 아직도 잊을 수가 없어요.
네.
진짜 너무 좋아하셔가지고
저도 축가 부른 적 있거든요.
어, 네.
친누나 결혼식 때.
어, 진짜요?
네. 아마 마지막, 아마 마지막 축가가 되지 않을까 과분했습니다. 네.
한 소절.
아니, 아, 안 불렀어.
<laughs> 아유, 알겠습니다.
깜빡이니까 안 불렀어요. 네. 도망친 것 같아요.
네, 알겠습니다.
누나 한 분도 없으세요?
네?
누나 한 분이세요?
아, 네. 형이 있는데 안 부를 거예요. 안 가려고. 안 가, 안 갈 예정이에요.
아예 불참 예정이시고.
네. 네. <laughs>
근데 혹시 뭐 그러면 아찔했던 경험. 축가를 부르다가
아니면 노래를 그냥 하시다가.
망했다.